통찜용 생물오징어 급냉시켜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에서 십이만 구천 원 배송료 사천 원 추가되고 이 킬로그램부터 받습니다. 배송료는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십이 킬로그램 한우도
희준비님이 배가 채낚기배가 아니에요.
어, 채낚기 배는 여기 있어요. 채나기 배는.
김님이 혹시 미리 연락하면 양해 생물 횟거리로 이 가격에 매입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아, 오늘 밤에 오징어 잡으러 갑니다. 저희. 네, 강구항에서 오징어 잡으러 갑니다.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희준비님이 전지방에서
오늘 밤에 오징어 잡으러 갑니다. 오징어 잡으러. 오늘 밤에 오징어 잡으러 갑니다. 네, 오늘 밤에 생물 판매하겠습니다. 자, 오늘 택배는 내일 보내드립니다. 내일. 오늘 택배는 내일 보내드립니다. 산오징어.
신흥초님이 산오징어 한 마리 얼마나 해요?
오늘 밤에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네, 오늘 밤에 오징어 잡는 거, 네, 방송 들어오세요. 오늘 밤에 산오징어 공개하겠습니다.
이땅땅땅 새겨놀려님이 김님 매일매일 오징어 가격 변동 있어요.
오늘 밤에 산오징어.
약간 받았나요?
아니요, 아니요. 경매가는 공개 안 됩니다. 판매가만. 판매가만 공개하겠습니다. 판매가만. 네, 오늘 밤에 오징어 잡아서 예, 저희가 예, 판매 올리겠습니다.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자, 배에서 직접 잡은 오징어, 예, 배에서 오징어 잡는 거 예, 방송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